여러분은 푸드트럭 하면 어떤 이미지가 떠오르시나요? 붕어빵이나 뜨끈한 어묵, 갓 튀겨져 나온 바삭바삭한 닭강정, 추운 겨울 제 간식거리를 책임지던 소중한 트럭들이었습니다. 요즘은 이 푸드트럭이 더욱 발전해 별별 것들을 다 만들어내더라고요. 저희 아파트에도 매주 목요일마다 다양한 트럭들이 몰려와서 일일 장터 같은 개념으로 장사를 하곤 하는데, 여기서 사먹는 간식들 덕분에 지금 제 몸이 이렇게 되지 않았나 싶기도 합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보드게임은 이 푸드트럭에 관한 것입니다. 바로 광란의 푸드트럭, 영문명은 트럭 오프. 오늘 저와 함께 이 게임에 대해 자세히 알아보도록 하죠. 이 게임에 등장하는 트럭은 총 6종류, 이라샤이마셰의 초밥집, 꼬치앤 그릴, 타코 아저씨네 브리또, 본좌 중에 본좌, 감튀 본좌, 신선한 음료를 만드는 주시타운, 그리고 음식은 아니지만 심심찮게 볼 수 있는 게임 한판 하실? 이 트럭들이 다양한 장소를 돌아다니면서 장사를 시작하죠. 콘서트장에 갈 수도 있고 푸드트럭 축제나 스포츠 경기장, 게임 박람회장까지 여러 군데를 돌아다닐 수 있습니다. 장소에는 숫자가 적혀있는데 이게 바로 이 장소에서 굴릴 주사위입니다. 4는 4면체, 6은 6면체 뭐 이런 식이죠. 당연히 20면체가 가능성은 제일 높습니다. 최대 20원까지의 수익을 얻을 수 있으니 많은 트럭들이 이 게임 박람회장을 찾아가겠죠. 문제는 이것들도 주사위라는 것. 20면체에도 1은 있고 주사위에 따라 어쩌면 4짜리 맥주 양조장보다도 훨씬 적은 돈을 얻을 수도, 혹은 땡전 한 푼 못 먹을 수도 있게 됩니다. 장소 고르기 눈치 싸움이 가장 중요합니다. 또 각 푸드트럭은 이 장소들 중에서 두 군데만 갈 수 있어요. 당연하겠지만 너무 많은 트럭이 몰린 장소는 수익금이 줄어듭니다. 장소마다 나온 수익금을 똑같이 나눠 가져야 하기 때문이죠. 그래서 선부터 돌아가면서 트럭을 배치하게 돼요. 사실 이 규칙은 rulebook에 없는데 이렇게 하니까 더 재밌고 얘기할 거리가 많더라고요. 규칙서에는 그냥 트럭 두 개 골라라가 끝이거든요. 그런데 트럭을 배치하는 턴을 갖게 되면 당연히 이번엔 20짜리 가야 되는 거 아니냐? 6에 아무도 없네? 전 여기 들어갑니다. 뭐 이런 식으로 얘기할 거리가 훨씬 많이 생깁니다. 사실 숫자는 트럭 뒤에 적혔거든요. 이거 다 뻥카입니다. 이걸 다 한 다음에 뒷면 돌려서 배치 새로 싹 할 거예요. 트럭이 모두 배치되면 이젠 주사위의 차례. 주사위를 굴려 각 장소마다 정산 금액을 정합니다. 여기서 희비가 살짝 갈리겠죠. 그 다음 여기가 이 게임의 하이라이트입니다. 쓸 카드를 정합니다. 시작할 때 총 12장의 카드들을 받아요. 카드의 종류는 모두가 똑같습니다. 그리고 내용도 심플해요. 간단하게 남 트럭을 없애버린다던가, 그게 너무 심하면 남의 트럭을 옮긴다던가, 다같이 망하라고 장소를 폐쇄해버린다던가, 또 그게 너무 심하다면 주사위를 다시 굴려버린다던가, 뭐 이런 것들이죠. 게임이 총 5라운드거든요. 이 12장의 카드를 적절하게 쓰고 싶을 때 쓰면 됩니다. 몇 장을 쓰든 상관은 없어요. 다만 한 번 쓴 카드는 다시 못 쓸 뿐입니다. 그래서 각 라운드마다 몇 장의 카드를 사용할지, 어떤 카드를 쓸지 미리 정하게 되죠. 이젠 돌아가면서 카드를 한 장씩 사용합니다. 폐쇄될 장소는 폐쇄하고, 없어질 트럭도 정하고, 다시 굴릴 주사위는 다시 굴리고, 트럭 이동도 카드 쓰면서 바로바로 적용해주면 됩니다. 그리고 각 장소별로 정산하고 라운드 끝입니다. 정산은 간단합니다. 수익금을 똑같이 나눠 가지면 돼요. 남은 수익금은 버리고요.
그러다 보니 어떤 장소는 수익금이 1도 발생하지 않는 경우도 있어요. 이걸 5라운드 하고 돈이 제일 많은 사람이 이기는 거예요. 게임은 누구에게 설명해도 이해할 만큼 쉽습니다. 트럭 2대 정하고 주사위 굴리고 카드 쓴 다음에 정산금 똑같이 나눠받는다. 그리고 이 게임이 어디서 재밌을지도 눈에 보이죠. 서로 괴롭히고 견제하고 나만 돈 많이 먹고 극한의 이기주의 보이고 트럭 배치할 때 입 털고 못 먹은 사람 놀리고 하면 됩니다. 서로 편먹고 협잡질로 사악하게만 하지 않으면 정말 깔깔 파티로 제격인 게임입니다. 특히 아이스 브레이킹으로는 정말 좋아요. 플레이 시간 약 30분 정도, 가볍게 즐기기 좋고 사람이 좀 많으면 재밌습니다. 그래도 4인 이상은 모여야 할만하다고 생각돼요. 모임에서도 하기 좋은데 쉬운 규칙 때문에 명절용 게임으로도 어떨까 싶어요. 조카라던가 꼬꼬마들 잔뜩 놀아줘야 할 때 꺼내기 좋은 게임이죠. 또 오늘의 메뉴라는 추가 규칙이 있습니다. 추가 카드인데요. 뭐 별건 없습니다. 트럭 배치하기 전 라운드 시작 때 오늘의 메뉴 카드 2장을 뽑아 해당 장소에 배치합니다. 카드마다 어디에 배치하는지 써있어요. 그리고 카드에 쓰인 효과를 발동시켜 주면 됩니다. 카드마다 개성이 매우 뚜렷한 편인데 몇 개만 본다면 해당 장소 주사위 2배, 트럭이 4대 이상 남아있지 않다면 정산을 하지 않음, 배치된 트럭 수에 따라 추가 정산금 지급 등입니다. 이 규칙은 반드시 쓰는 것을 추천합니다. 눈치싸움이 훨씬 쫄깃해지고 입털기가 참 좋아져요. 오늘 저의 보드게임 소개는 여기까지고요. 광란의 푸드트럭 재밌게 해보시고 댓글도 많이 부탁드립니다. 그리고 오랜만에 구독자 이벤트 하겠습니다. 2022년 새해도 맞이했고 오랜만에 숙제도 했으니까 오늘 소개드린 보드게임 광란의 푸드트럭을 두 분께, 그리고 저번에 소개드렸던 보드게임 블랙소나타를 두 분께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2022년이니까요. 이 영상에 댓글 남겨주시면 되고요. 구독자분들을 대상으로 하는 이벤트라 혹시 구독 안 하셨으면 구독 꼭 눌러주시고 어떤 보드게임을 원하시는지와 어떻게 사용하실지 얘기해주시면 1월 11일 저녁 9시 30분에 하는 보드게임 뉴스 라이브 시간에 추첨해서 상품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추첨 결과는 1월 12일 커뮤니티에 공지하도록 할게요. 그럼 안녕!